역대기하 개론 이제 여덟 번째 시간으로서 여호사밧 왕, 저번에 이제 17장 한 개 했는데 오늘 18, 19, 10장 주로 이제 여호사밧 왕과 관련된 것인데 18장 한번 보세요. 여호사밧 왕은 대체적으로 이 선한 왕으로서 하나님을 찾고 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을 가르치는, 17장에도 나왔죠. 율법책을 가르치라고 했죠. 그런 일을 하면서도 또 좀 잘 되면은 북왕국하고 이제 연합을 하는, 북왕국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어리석은 악한 왕들이었죠. 그들과 연합하는 좀 애매모호한 실수를 저질러요. 하나님 잘 섬기면서 가끔 또 이런 자기 죄를 가시하라 하는 건지 아니면은 악한 사람들을 친구로 삼아서 지내는 그러한 일들이 있습니다. 18장 보면은 이제 17장에서 여호사밧이 제대로 된 신앙생활하고 백성들에게 율법을 가르쳐가지고 어떻게 되냐면 이제 부국 강병한 나라가 된 거예요. 그래서 18장 1절에 보면은 여호사밧이 이제 재물이 많이 늘어나고 명예도 뛰어나게 되었죠. 그러면 이제 겸손해져가지고 하나님 잘 섬기게 되는데, 잘 됐을 때 교만한 경우가 많은데 뭐 했느냐, 이 사람은 아합과 인척관계를 맺었죠. 이때 관계를 맺은 것 때문에 아달랴라는 악한 사람이 이제 이스라엘을 6년 동안 통치하는 일이 생깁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사마리아 내려갔죠. 사마리아 북쪽에 있어요. 예루살렘 북쪽에 있어요. 사마리아 북쪽에 있잖아요. 그런데 내려갔다 그래요. 우리가 서울에서 평양 내려간다 해요? 올라간다 그래요?
서울에서 평양 올라가고,
올라간다 그래?
서울에서 평양 올라가고.
그런데 이제 정치적인 것을 표현하면 내려간다 이제. 서울이 남쪽에서도 서울이 수도잖아요. 응? 그러면은 이스라엘은 예루살렘은 남쪽이고 사마리아는 한참 북쪽에 있어. 그런데 이제 예루살렘은 산 꼭대기 있는 도시야. 근데 사마리아도 사마리아 산이었는데, 근데 여기서 <laughs> 내려간다, 내려간다. 위치적으로 하면 올라가야 되는데 내려간다 표현하죠. 이는 중요한 게 아니고 이제 사마리아 가서 뭐 했느냐, 아합과 동맹을 맺은 겁니다. 동맹을. 나중에 이제 책망 들어요. 내려가는데 이제 <clears throat> 아합이 이 강력한 여호사밧 왕이 오니까 뭐 자기 소 잡고 양 잡고 해가지고 엄청 잔치를 벌여주고 설득을 합니다. 뭔 설득하느냐? 설득하려고 이렇게 했겠지. 길르앗을 치러 가자. 그러면은 이제 이 여호사밧은 하나님께 물어봐야 되잖아요. 하나님께 묻지 않고 3절에 엉뚱한 얘기합니다.
나는 당신과 같고 내 백성은 당신의 백성 같으니 우리가 싸움에서 당신과 함께하리다. 아주 어리석게 말하죠. 어떻게 자기가 하나님 섬기는 사람이 아합과 같아. 그리고 이스라엘 유다 백성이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과 같아. 하나님과 뭡니까 그거 바알과 반대되는 관계인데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죠. 잘하는 것 같으면 오락가락해요. 그래가지고 하나님께 묻지도 않고 이렇게 결정을 해버린 거예요. 결정을 하고 나서 4절에 여호사밧이 하나님께 물어보자 합니다. 우리 하나님께 물을 만한 사람이 없나 물어보니까 이제 막 수많은 대언자들이 왔는데 다 거짓 대언자들이죠. 그러니까 무조건 올라가라. 올라가면 이긴다. 그냥 어영 언론. 응? 왕 옆에 있는 아주 알랑 뜨는 그런 사람들, 그런 책사들, 그런 사람밖에 없잖아요. 근데 미가야라는 사람은 항상 안 좋은 말만 하는 거야. 그래가지고 미가야를 데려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호사밧이 그런 사람한테 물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니까 미가야가 쭉 이야기를 해주죠. 처음에는 올라가라 그럽니다. 똑같은 말을 하니까 이제 아합 왕이 야, 너 참말해라. 니 항상 반대 말했는데 왜 거꾸로 말하니까 이제 20절, 21절, 22절에 보면은 악한 한 영이 나와가지고 거짓 대언자를 다 속였다는 말이 나오죠. 그러면서 이제 올라가면은 어떻게 되느냐, 살아서 못 내려온다. 그런 말을 해줍니다. 27절 했죠. 살아서 못 내려온다. 근데 이런 말을 듣고도 그러면 여호사밧이 어떻게 돼요? 가면은 아, 죽는구나. 나도 이제 손해가 있겠네? 이 생각하고 안 가야 되잖아요. 그때라도 돌이켜야 되는데 아니면 끝까지 따로 올라갑니다. 따로 올라가다가는 이제 이 적군이 시리아 군대죠. 시리아 군대가 왕복을 입은 여호사밧을 치러 오는 거야. 죽을 뻔했죠. 근데 뭔가 이게 아합 왕이 아니야. 그러면 놔둬버렸어요. 이제 싸우지 않고 우연히 땡긴 화살이 아합 왕을 맞춰서 나중에 죽죠. 그러니까 이 여호사밧이 좀 애매모호한 왔다 갔다 한 이상한 자세를 취하고 있어요. 거의 우리 모습 보는 것 같죠. 재물의 속임수로 이 마음이 어떻게 된 거예요? 마음이 하나님의 거룩함에서 벗어나 버린 겁니다. 그래서 악한 아합과 연합을 하고 동맹을 맺고 친척관계도 맺고 사돈관계 맺었다는 거지. 그리고 하나님께 묻지도 않고 결정하고 하나님께 물은 대언자가 올라가지 말았는데도 끝까지 올라갔다가 죽을 뻔하고.
그런데 하나님은 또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를 찾는 자들을 보호해주는 이런 모습을 보게 되죠. 그러니까 이 이제 여호사밧과 아합을 보면은 아합은 지가 살겠다고 왕복을 벗고 일반 평복을 입어요. 군사복을. 근데 여호사밧은 적군의 주 첫 번째 이게 살인의 그 주 목표점이 될 걸 알면서도 왕복을 입고 나갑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왕복을 입고도 여호사밧이 일단 안전했고, 그냥 일반 군사의 옷을 입고 간 아합은 죽었어요. 이거 보면은 하나님이 보호하는 자들은 무엇이 다치게 할 수가 없다. 또 하나님이 멸시하는 자들을 보호할 수 있는 어떤 것이 없다. 이 아합이잖아요. 아합은 하나님 멸시했는데 뭐 보호해주는 게 없잖아요. 속임수로 나갔는데도 딱 아합이 화살 맞아 죽어요. 그런데 일단 여호사밧은 오락가락 하지만 또 하나님 보호해주는 사람이기 때문에 거기서 또 보호를 받고 살아오는 그런 걸 보게 되죠. 그래서 우리는 여기서 이제 영적으로 깨달을 수 있는 게, 우리는 세상의 악한 자들과의 관계에서 얽히지 않도록 해야 됩니다. 세상 속에서 죄인들 같이 살아가는 가요. 그런데 그들이 설계하는 죄에 관여하면 안 돼요. 여호사밧은 아합이 설계해 놓은 죄에다 관여해 버렸죠. 그럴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clears throat> 하나님께 부르짖으면은 또 하나님은 자기 신실한 백성을 죄로부터 구해준다. 이걸 우리가 여호사밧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또 그럼 하나님이 사람을 속이느냐? 하나님이 속였죠. 여기 18장 20절, 21절, 22절 보면은 모든 대언자가 다 거짓을 말했잖아요. 왜 거짓을 말했냐? 자기들 하고 싶었냐? 그게 아니죠. 한 영이 나와가지고 하나님 앞에 서가지고 내가 가서 그들을 깨겠습니다 하니까 하나님이 너 가라. 그래서 이제 하나님이 보낸 그 영이 거짓말하는 영이 돼가지고 모든 대언자들 입에 들어가지고 다 속임수를 베푼 거예요. 이거는 하나님이 속인 겁니다. 하나님의 사람들. 하나님 사람 속여요. 어떤 사람 속이느냐? 하나님을 대적하고 악하게 행하는 자들을 하나님 속입니다. 이미 악해서 악한 길로 가기 때문에 그냥 속임수의 길로 놔둬버리는 거예요. 예. 물론 그들이 언제나 돌이키면 또 하나님이 받아주는 겁니다. 하나님은 속이기도 한다, 사람들을. 일부러 속이냐? 그게 아니에요. 말하고 가르치고 이야기해도 못 깨닫잖아요. 그러면 더 이상 깨닫지 마라. 귀가 있어서 듣지 말고 보지 말고. 그죠? 그게 마태복음에 나오잖아요. 원래 구약에 나오는 말씀. 끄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항상 겸손하고 순수하고 올바른 마음으로 살아갈 때에 속지 않는 겁니다. 지금 사람들이 왜 다 속고 있느냐? 대한민국 안에서 정치적으로 악한 세력에 속고 있는 이유가 속임수를 좋아하니까 속고 있는 거예요. 속임수, 그냥 거짓을 사랑하고 좋아하니까 속임의 영을 보내가지고 그냥 속은 그 안에 살아가 놔두는 거예요. 근데 올바르고 바른 정신을 가진 자들은 악하고 선동한 말에 안 속죠. 분별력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 북왕국의 미가야 대언자를 제외한 모든 대언자는 속임의 영이 들어와가지고 그냥 자기도 속고 다 사람 속이는 거야. 지금 대한민국 보세요. 공산주의자들이 정치하니까 그 밑에 있는 언론들, 뭐 주변에 있는 그 누구야, 그 정치인들 다 속임수만 이야기하잖아요. 그 사람들 다 속고 있잖아요. 근데 다 속는 건 아니죠. 이들이 나쁜 걸 아는 사람들은 또 안 속고 있는 겁니다. 북왕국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 왕과 뭐 책사와 대언자를 통해서 다 속임수만 베푸는 자들밖에 없습니다. 그럼 백성이 어리석게 되는 거예요. 다행히 미가야 하나만 바른 말을 했는데 감옥에 넣어버렸죠. 너 내가 올 때까지 고난의 빵과 고난의 물을 먹어라. 감옥 안에서. 그러니까 미가야가 왕이 평안히 돌아올진데 주께서 통해 나에게 하신 말씀을 했겠느냐. 못 살아오잖아요. 죽고 올 거다. 그러니까 나한테 말했다고. 그 말을 하죠. 우리가 항상 겸손한 마음으로 성경을 제대로 읽고 바르게 분별해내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clears throat> 그래가 이제 여호사밧이 예루살렘에 돌아왔어요. 시급하고 돌아왔는데 선지자 예후가 여호사밧을 책망을 하죠. 왕이 이제 19장 2절에 보면 왕이 경건치 아니한 자를 돕고 주를 미워한 자들을 사랑하고, 이거는 이제 악한 거죠. 영적으로. 그래서 하나님의 진노가 왕에 임하리다. 어떤 진노가 모르지만 진노가 완 거야. 그 씨로서 나중에 이제 이 남왕국 유다에도 아주 유다 다윗의 왕의 씨가 한번 거의 뭐 소멸할 정도의 일도 있었고, 악한 씨앗을 뿌려놓으면은 나중에 그런 결과가 옵니다. 언젠가. 물론 회개하면은 그 죄는 용서받죠. 물론 철저하게 회개하고 그걸 긍휼을 베풀어달라면 그런 일이 안 생길 수 있는데, 근데 일단 돌이킬 수 없는 씨앗은 알 수 없어. 친척 관계 맺고 애를 낳는데 그거는 돌이킬 수 없잖아요. 사돈관계를 맺었는데. 그냥 혼자 마음으로 잘못하고 혼자 실수하고 오는 거는 씨가 이게 확대가 안 되는데, 뭔가 다른 씨가 있는 걸 만들어 놓으면 나중에 그 결과가 생겨요.
다윗도 마찬가지잖아요. 자, 그리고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이 19장 3절부터 보면은 이제 숲들을 제거하고 백성들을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고 재판관들을 세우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칩니다. 또 이건 또 잘해. 이스라엘 안에 있으면 또 이거 해요. 원래 아합 만나기 전에 그걸 했고, 또 아합 만나가지고 잘못됐다가 다시 돌아와가지고 책망받고 또 그렇게 하고, 일단 이렇게 해야 됩니다. 일단 바로 잡혀가지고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을 가르치고 말씀을 가르치고 이렇게 해가지고 제대로 했어요. 그리고 20장에 보면은 이제 세 나라 연합 군대가 쳐들어오죠. 모압, 암몬, 에돔. 그 유다의 유다 옆에 사해 바다가 있고 사해 남쪽엔 에돔과 사해 바다 건너 그 모압과 암몬이 이게 다 룻의 자손이고 에서의 자손이죠. 이 세 개 나라가 연합으로 유다를 쳐들어와. 일단 전력상으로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이때는 또 하나님 의지합니다. 그래가지고 이 6절부터 보면은 뭘 해요? 3절 4절에 금식을 선포하고 주님께 기도합니다. 그러면서 6절부터 여호사밧의 기도가 나오는데 엄청 기도가 본이 될 만한 기도죠. 뭐 어떻게 기도합니까? 6절 보면은 하나님이 어떤 분이다 딱 고백합니다. 하늘의 하나님, 모든 왕국을 다스리는 하나님, 모든 것이 주의 능력과 손 안에 있지 않습니까? 주를 막을 자가 없나이다. 딱 하나님부터 딱 정의, 하나님이 어떤 분이다. 이걸 딱 정의내는 거예요. 하나님에 대한 믿음과 고백이 분명하죠. 그러면서 7절에 과거에 이제 이스라엘 백성을 이 아브라함에게 주고, 그런 것처럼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달라. 그 말하죠. 아브라함을 통해서 우리에게, 아브라함을 통해서 이 민족을 만들었으니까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달라. 그러면서 8절 9절에는 또 솔로몬이 했던 기도, 솔로몬 성전을 지어놓고는 막 여기서 기도하면서 기도도 달랬죠. 그 약속에 근거한 기도합니다. 성소를 향해서 주 앞에 기도하니까 나의 기도를 들어줘야 된다. 대단하죠. 하나님에 대한 고백을 쫙 하고, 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통해서 약속하신 걸 딱 이야기하고, 이제 솔로몬을 통해서 성전에서 기도했던 그 약속의 근거를 쫙 기도하고, 그 다음에 이제 아주 간절하게 이제 10절부터 11, 12절에 우리를 도와달라고 간절하게 기도하죠. 야, 이런 거 보면은 대단해. 그죠?
우리 기도하면 이렇게 이 정도 잘 안 나오잖아요. 그런데 뭐 아주 기승전결 딱 짜여가지고 하나님 어떤 분, 아브라함이 베푼 은혜가 어떤 분, 솔로몬의 약속이 어떻고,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줘야 되겠느냐. 딱 하나님이 그냥 딱 그냥 벗어날 수 없는 그런 기도를 딱 해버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12절에 기도의 절정이 나오잖아요. 오 하나님이여, 오 우리 하나님이여, 주께서 그들을 심판하지 아니하시나이까. 우리를 치러오는 이 큰 무리를 대적할 능력이 우리에게는 없다. 우리가 어떻게 할지도 모르겠다. 우리는 주만 딱 바라봅니다. 주님 책임지소서 딱 그러고 있는 거예요. 이게 대단한 믿음이죠. 그 결과 저들끼리 싸워가지고 어떻게 이제 뭐 전멸하는 거지 뭐. 하나님이 즉각 응답을 해줍니다. 이제 15절, 16절, 17절 보면은 15절 끝에 보면은 그 전쟁은 너에게 속한 것이 아니다. 이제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다. 딱 그 말합니다. 다윗이 했던 이야기죠. 그리고 17절에 이 전쟁에 너희가 가서 싸울 필요가 없다. 너희는 정렬하고 가만히 서가 있으라. 군대가 싸우러 가지 말고 딱 정렬만 하고 있으라는 거야. 누가 싸워? 하나님이 싸우겠다. 하나님께서 너에게 베풀어준 구원을 바라봐라. 거의 뭐 이집트에서 홍해 바다를 건너던 그때 그 이야기가 똑같죠. 너희가 어떻게 할지 모르겠어. 내가 너에게 베푸는 구원만 봐라. 오늘 이 이집트 사람 딱 씨를 말릴 거다. 너희 가만히 있어서 바라봐라. 근데 이게 똑같아요. 너희 가만히 있어서 바라봐라. 하나님이 전쟁할 거다. 이렇게 기도의 응답을 딱 받습니다. 예, 즉각적으로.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이 여호사밧은 그 기도의 응답을 백성들이 전하죠. 그래서 20절 보면은 주 너희 하나님을 믿으라. 너희가 굳게 서리라. 그러면서 이제 군대를 딱 정렬하고 찬양대를 딱 세워가지고 아니 전쟁하러 가야 되는데 그냥 막 거기서 찬양을 쫙 하는 겁니다. 22절에 보면 그들이 노래하고 찬양을 시작할 때에 전쟁으로 안 가. 군대 딱 정렬해 놓고 그 앞에 찬양대 세워놓고는 이제 노래하고 악기 두드리면서 이제 하나님 높이는 일을 쫙 합니다. 왜? 하나님이 뭐 너희들은 가만히 있었잖아요. 하나님 싸울 거라고. 찬양을 시작하자마자 어떻게 되냐? 암몬과 모압과 세일인 저것들이 치고 죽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의지할 때 이스라엘은 항상 싸우지 않고 승리하고 노랑물만 취했던 그런 경우들이 거의 뭐 출애굽부터 해가지고 꾸준히 일어났죠. 하나님 떠나면 심판받고. 뭐 최근에 1948년 이후에도 그 전쟁 가운데 이스라엘이 뭐 어떤 그 <coughs> 군사력이나 모든 것을 보면 열세고 뭐 그냥 진짜 지중해 바다 빠질 수밖에 없는 그런 형편이지만 거의 이 출애굽, 가나안 정복 전쟁, 또 사사시대, 열왕들의 시대 하나님 도와주던 그런 놀라운 기적의 역사들이 일어났죠. 우리가 뭐 그냥 지어냈다 보기 힘들죠. 아, 하나님의 도움이 있었구나.
천사 한 명이 뭐 18만 5천을 죽였는데 그 무슨 중동 전쟁할 때 뭐 탈영한 군대 군인 하나가 뭐 3,000명이 포로를 끌고 왔다 그거 3,000명이야. 그런 이야기. 그게 이제 하나님의 역사죠. 이스라엘을 통해서 하나님이 자기를 드러내는 그런 게 있었는데, 그래서 이제 서로 싸우고 다 죽었어. 그래가지고 이제 그 군대에 갔는데 다 죽어놓은 밖에 없어. 사흘 동안 노랑물을 취했다. 넷째 날에는 자기들이 그 찬양했던 브라가 골짜기에서 또 주를 찬양하기 시작했다. 네, 그런 이야기가 이제 20장에 나오고, 이렇게 해서 잘했으면 끝나는데 또 문제가 생겨요. 자, 어디에 나오냐면은 35절, 20장 35절에 또 북왕국하고 또 연합합니다. 이제 그 아합의 아들 아하시야죠. 35절에 이 일 뒤에 유다왕 여호사밧이 이스라엘 왕 아하시야와 연합하는데 아하시야는 심히 악하게 행한 자더라. 여호사밧의 아들이니까 악하게 행할 수밖에 없죠. 어? 아합의 아들이니까. 맞죠. 맞죠. 아합의 아들 아하시야잖아요. 오므리, 아합, 아하시야. 당연히 뭐 그 아버지 아들이지. 바알을 섬기고. 근데 이게 또 연합하러 간 거야. 책망을 듣고도 이상하죠. 이게 이제 우리가 편할, 뭐 힘들 때는 하나님 찾다 또 편하면 또 나태해지고 거의 이런 스타일이 여호사밧에게 계속 일어납니다. 그리고 여호사밧과 연합해가지고 여호사밧이 아하시야 연합해가지고 다시 다르시로 갈 배를 만들어. 스페인으로 갈 배를 에시온 게벨에다가. 에시온 게벨이 어디야? 그거 홍해 거긴데. 지금 요르단하고 이스라엘하고 사우디아라비아하고 그 바라카만인가 아카바만인가 홍해. 거기다가 배를 지어가지고 한번 이 아프리카를 뺑 돌아서 다시스로 가? 한번 거기 배를 만들었어요. 그런데 어떻게 되느냐? 하나님 완전히 파괴를 해버렸어. 배들이 부서지겠다. 다시스를 못 가겠다. 뭐 이 풍랑은 안 오지만 아무래도 풍랑이 일었겠죠. 풍랑이 일어가지고 완전히 파괴해버렸습니다. 아카바만이 아카바만 맨 꼭대기 지금도 이스라엘 땅이죠. 그 에시온 게벨. 그게 이제 시나이 반도, 이스라엘, 요르단, 사우디아라비아 딱 그 가운데 거기다 배를 만들었어. 그럼 여기서 솔로몬은 배를 만들어 가지고 저기 아프리카, 인도까지 와서 금 받아가고 있는데 이 여호사밧은 배 만들어 가지고 파괴돼 버렸어요.
그래서 여호사밧 보면은 처음에 하나님 잘 섬기다가 악한 사람하고 막 연합하다가 또 신앙에서 약간 어긋났다가 또 책망받고 하나님께 하나님 잘 섬기다가 또 잘 되니까 또 이 악한 놈하고 연합하고 이게 오락가락하는 왕이에요. 그래도 그 마지막이 완전히 파괴되진 않은 것 같아요. 그냥 거기서 이제 끝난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러한 것을 통해서 오락가락하면 안 된다. 뭐 편할 때는 또 뭐 약간 아까 연합했다가 또 힘들면 하나님 찾았다가 이게 반복이죠. 사사기에 나온 게 반복이고 여호사밧 왕도 그랬고 우리는 그렇게 하면 안 되고 우리는 항상 영적인 전쟁을 통해서 싸울 준비를 해야 된다. 이 구약은 실제적인 물리적인 전쟁이었죠. 그러니까 신약에는 물리적인 전쟁보다 물론 이제 핍박은 물리적으로 받아요. 그런데 이 전쟁의 근원은 영적이다. 하늘에 속한 악한 정사 권능, 어둠의 치리자들, 뽀뽀 천소에 있는 영적 악한 싸움과 우리는 막 붙어 싸워야 되기 때문에 항상 깨어 있어야 된다. 하나님께 여호사밧처럼 도움을 구하면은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고 보호해주고 인도해 주신다. 지금 우리 시대는 그런 게 아직 가능해요. 뭐 우리가 지금 공산주의 밑에 있는 것도 아니고 이슬람 밑에 있는 것도 아니고 물론 사학권 주체 사상파 정치가 밑에 있지만 그 법적으로 일단 그게 돼 있어. 보장이 돼 있어. 그래서 우리에게 악한 일이 임할 때, 안 좋은 일이 임할 때 도움을 구하고 주를 의지하면은 하나님의 도우심 우리에게 임하고 우리를 이끌으시고 인도해 주신다는 믿음을 가지고 이 여호사밧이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던 것처럼 우리 눈이 주만 바라보나이다, 이런 믿음을 가지게 됩니다. 우리 지금 내가 당한 일에 있어 가지고 우리가 어떻게 할 수도 없고 그걸 해결할 수 있는 능력도 없고 우리 눈이 주만 바라보나이다, 이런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야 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